삼각지로 다리에 굳은 빗물인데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삼각지로 다리를 헤매도는 이 발길 떠나버린 그 사랑을 그리워하며 눈물 젖어 불러보는 외로운 사나이가 나 몰래 찾아왔다 돌아가는 삼각지.
기타 초급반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배워 노래의 돌아가는 생각지라는 곡으로 주요 리듬과 그 다음에 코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코드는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 코드, 그 다음에 E7 코드, E7, 그 다음에 D 코드, D. 자, 코드 구성은 이렇게 A, E7, D 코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요 이제 리듬 부분을 살펴보시면 여기에 쓰이는 리듬은 일단은 4비트 리듬, 즉 4비트 리듬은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자, 이렇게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위아래로 반복해서 해주시는데 다른 이름으로는 트로트 리듬이라고도 합니다. 왜냐면 위에는 쿵, 밑에는 짝, 악센트 표시된 곳은 이제 짝이겠죠? 쿵, 짝, 쿵, 짝, 자, 쿵짝쿵짝. 그래서 트로트 리듬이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 주요 이제 리듬 구성을 보시면 첫 번째 전주 부분하고 그 다음에 간주, 그 다음에 마지막 끝나는 부분, 여기가 이제 코드 진행이 동일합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소절을 보시면 1번 마디 보시면 D코드로 되어 있죠? D코드로 쿵, 짝, 쿵, 짝 이렇게 네 박 다운스트로크 해주시고, 그 다음 2번 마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코드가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E7으로 두 박, 그러니까 즉 쿵, 짝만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 코드 바꾸시고 또 다시 쿵, 짝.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3번 마디도 역시 마찬가지로 D코드로 쿵, 짝, 그 다음에 E7 코드로 쿵, 짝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마디에 보시면 여기는 A 코드 그냥 4박 쿵, 짝, 쿵, 짝 이렇게 됩니다. 자, 1번부터 4번 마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쿵, 짝, 쿵, 짝, E7, A, D, E, E7, A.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5번 마디부터 8번 마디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번 마디는 A 코드로 쿵짝쿵짝 4박 쿵짝 쿵짝. 그 다음에 E7에서 여기 보시면 뒤에 쉼표, 4분 쉼표가 두 개 있죠? 여기는 쉬니까 그냥 속으로 쉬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 E7으로 악센트 표시가 두 박 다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쿵, 쿵 이렇게 되겠죠? 쿵, 쿵. 여기 악센트 전제 부분을 쳐주실 때는 전체 줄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downstroke 쿵, 쿵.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쉬고 쉬고. 그 다음에 7번, 8번 마디는 A 코드로 4박 4박씩 해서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5번 마디부터 8번 마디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쿵, 짝, 쿵, 짝, 쾅, 쾅, 쉬고, 쉬고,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게 간주 부분도 여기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outro 끝나는 부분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만 잘 연습하시고 활용하시면 나머지는 다 트로트 리듬으로 쿵짝쿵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만 한번 다시 1번부터 8번 마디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E7, A, D, E7, A, A, 쾅, 쾅, 쉬고, 쉬고, A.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E A D E7 A A 쾅, 쾅 쉬고 쉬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돌아가는 삼각지 배호 노래로 일반 코드와 주요 코드와 그 다음에 리듬 부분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거 꼭 한 번씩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꼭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도 역시 같은 리듬, 트로트 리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